네, 안녕하세요. 그린씨드 체리입니다. 오늘은 삼월 삼십일이고요. 어, 오늘 어, 저희 이제 그 과원에 그 세균제랑 아미노계, 어, 꽃게 아미노를 좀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요즘 이제 요즘은 뭐 하냐 이런 문의가 좀 있어서, 요즘은 이제 그 꽃 피기 전이거든요. 지금 이제 풍성기에 도달했죠. 이렇게 보시면 음. 저희가 작년에 사월 한 십일경에 꽃이 피었으니까 올해도 아마 한 사월 오일에서 한 십일경이면 꽃이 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지금 오늘 어, 세균제랑 어, 꽃게 아미노 계열, 예, 그 다음에 붕소 뭐 이렇게 조금 해서 어, 지금 넣어줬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기록 남겨보고요. 지금 상태는 이렇습니다. 어, 어느 정도. 예, 어제 또 갱신을 하느냐고 한 세 개 정도. 어, 이 나이는 이제 그 비가림이 돼 있어서 어, 전수 이제 코랄로 다 이제 저는 코랄 샴페인으로 큰 겁니다. 어, 그거를 저 정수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것도 어제 한번 해봤고요. 네, 이렇게. 음, 지금 그래서 이 정도. 어, 다음 주면 무난하게 지금 꽃이 필 것으로 저희는 보고 있어요. 에, 이게 이제 꽃눈이고, 보시면 이게 꽃눈, 요게 잎눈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예, 꽃눈, 잎눈. 예. 네, 그래서 이, 지금 시기에 할 일, 꽃 피기 전에 푸르겐, 어, 푸르겐이 어, 오늘 갔더니 없어서 어, 델란을 샀는데 두 배 이상 비쌉니다. 푸르겐, 푸름탄, 예, 이런 거 해주시면 됩니다. 거기에 붕소나 어, 아미노산 계열, 어, 이런 거 영양제 하나 섞어서 하시면 꽃 피는 시기에 가장 좋습니다. 이상 그린씨드 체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